사람과 동식물이 공존하는 중랑천. 이곳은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고 사람과 자연이 공생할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는 중랑천 산책길입니다. 이곳에 서식하는 식물들이 갯버들, 금계국, 노란꽃 창포, 벌개미취, 물억새, 조팝나무, 좀작살나무, 진도의 꽃도 있고요. 팥배나무도 있고요. 큰고랭이, 큰고랭이. 이곳에 살아가는 물속 생물들이 긴몰개, 잉어과, 납지리, 납지리, 돌고기, 잉어과, 누치, 메기도 있네. 미꾸리, 크기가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밀어, 버들치, 피라미, 잉어. 이곳에 생활하는 새들, 갱이갈매기, 갱이갈매기, 넓적부리, 보리과. 아, 이 민물가마우지구나. 농병아리, 쇠백로, 왜가리과, 쇠오리, 청둥오리, 왜가리, 황조롱이, 흰밤, 금둥오리. 저기 한양대학교 쪽이고요. 이쪽이 청계천이고요. 이 위쪽이 내부 순환도로고요. 저쪽이 중랑천 상류고요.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한강으로 흘러갑니다. 쇠오리, 쇠오리, 왜가리, 가마우지, 흰밤, 금둥오리, 흰밤, 빰이. 저쪽에 지금 보이는 게 왜가리하고, 음, 왜가리가 많이 있네. 왜가리가 있고요. 가마우지, 민물가마우지, 민물가마우지 세 마리 정도 있고, 왜가리가 많네. 왜가리가 한 다섯 마리.
저게 한남역이고요. 이게 한남대교인가? 지금 중랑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용마산이 보이고요. 건너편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공사. 저게 장안동 현대 홈타운.